네, 안녕하십니까. 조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휴림로봇 종목을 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고 있는 이 기사, 여러분들 이걸 보면 어떻습니까? 아마도 휴림로봇 주주님들은 기대감이 굉장히 클 겁니다. 가슴이 쿵쾅거릴 겁니다. 가슴이 요동치죠. 그렇습니다. 이 앞전에 우리가 몇 년 전에도 삼성이 강하게 로봇에 대한 투자 감행하겠다, M&A 하겠다, 인수하겠다. 그때 당시에 휴림로봇 강하게 대상승이 나왔던 그 이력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더욱더 강하게 지금 현재 시장을 강타할 바로 삼성전자의 100조 원에 대한 M&A, 지금 팀이 신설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아마도 휴림로봇이 삼성의 품에 안길 가능성이 매우 높다. 따라서 지금 휴림로봇 가지고 있는 분들은 과연 주가가 어떻게 강하게 흘러갈 것인가. 그러면 현재 구간에서 만약에 삼성전자의 M&A, 바로 삼성의 품에 안겨버리면 휴림로봇 주가는요, 여러분들 10배 그 이상의 강력한 상승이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지금 휴림로봇 가지고 있는 주주분들은 굉장히 이제 삼성의 행보 이걸 갖다가 지켜봐야 되는데, 제가 지금 확인한 결과 이 흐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여의도 시장에 불고 있는 강력한 움직임, 지금 휴림로봇은 삼성전자의 완벽한 타겟이 되었다. 삼성이 아마도 인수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데, 그런데요, 지금 삼성과 엔비디아 강하게 지금 현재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협업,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삼성뿐만 아니라 이 앞전에 엔비디아도 휴림로봇에 대한 직접 투자, 이 얘기가 나왔습니다. 따라서 젠슨 황도 휴림로봇에 대해서 직접 투자에 대한 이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도 삼성전자와 엔비디아의 완벽한 빅딜이 휴림로봇 여기에서 발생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휴림로봇의 주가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거 정말 심상치가 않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주가가 이 앞전에 강하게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추세가 만들어지면서 7,830원까지 강하게 주가가 올라간 이후에 이렇게 눌림목 조정을 받고 5,500원까지 현재 내려온 상태입니다. 그러면 지금 강하게 시장에서, 여의도 시장에서 불고 있는 강력한 연기가 뭐냐면, 여러분들 삼성이 아마도 휴림로봇 강하게 이제는 완벽하게 품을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엔비디아의 직접 투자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 해가지고 지금 연기가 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니 땐 굴뚝에 연기는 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누군가가 지금 불을 지피고 있기 때문에 여의도 시장에 강하게 지금 현재 삼성전자, 엔비디아가 휴림로봇을 낙점했다 이겁니다. 휴림로봇을 끌고 가겠다.
전면전에 내세우겠다 라는 거거든요. 자, 삼성전자가 국내 로봇 기업 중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분을 인수하면서 자회사 편입 이거 다 했지 않습니까? 따라서 지금 휴림로봇에 대한 삼성전자의 지금 흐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일단은 과거에 삼성전자가 로봇 분야에 대한 M&A 나설 수 있다는 관측이 제기가 되었을 때 휴림로봇의 주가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삼성물산과 서비스 로봇에 대한 그 태미 도입 협업 사례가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이 됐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뭡니까? 휴림로봇, 지금은 삼성전자 그리고 엔비디아의 강력한 러브콜을 받고 있다. 이거는요, 지금 M&A 또는 직접 투자로 이어질 수 있는 강력한 시장의 흐름이 되겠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지금 여러분들 이겁니다. 지금 휴림로봇은 국내 휴머노이드 전문 기업인 A로봇과 지금 휴머노이드 AI 솔루션 공동 개발을 갖다가 지금 업무 협약을 맺어가지고 가고 있는데, 지금 주가가 여러분들 굉장히 쌉니다. 굉장히 싸요. 그래서 지금 뭐냐면 요 라인에서 만약에 삼성 이제 공식적인 발표가 만약에 나와버린다면 요 라인에서 주가는 10배가 가는 겁니다. 10배 가는 거예요. 그 이상도 갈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따라서 지금 이 시장에 불고 있는 지금 이 휴림로봇 과연 삼성전자 품에 안길 것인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단기든 장기든 간에 지금 투자자 입장에서 굉장히 기대감이 강하게 일어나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휴림로봇 과연 삼성의 품에 안길 것인가, 여기에 대한 집중적인 전망과 그 다음에 분석을 갖다가 했고, 제 인적 네트워크, 즉 저 또한 이 증권사에서 근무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제 인적 네트워크 아직도 여의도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확인한 바로는 일단은 연기가 나고 있다. 굉장히 강하게. 그래서 이제 삼성의 움직임을 봐야 되고, 조만간에 이제 공식적인 첫 번째 발표가 나올 가능성 매우 높기 때문에 휴림로봇의 주가가 지금 이렇게 눌리고 조정을 받은 이유가 요 라인에서 세력들 그리고 기관 들어오지 않습니까? 따라서 지금 기관들 세력들이 들어올 수 있는 구간을 이렇게 시원하게 열어주었다라는 평가가 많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구간 여러분들 신중하게 그 다음에 공격적으로 지금은 진입을 해야 하는 구간이다. 그래서 비중을 갖다가 늘려야 됩니다. 지금 휴림로봇 가지고 있는 주주분들은 요 구간이 마지막 매수 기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영망치 음봉이 나온 상태인데 마이너스 5.17% 이렇게 밀릴 상황이 아닙니다. 휴림로봇이 지금 악재가 있습니까? 악재 없습니다. 이것은 의도적인 거래량이 없는 의도적인 이렇게 밀어내기 흐름이 나왔는데 이것은 가짜 음봉이 되겠다. 해서 요 구간이 아마도 세력들이 강하게 들어올 수 있는 매집 구간이 되겠다. 따라서 이 구간 여러분들 놓치면 안 됩니다. 이제 삼성과 엔비디아의 M&A 또는 직접 투자 소식이 나온다면 요 라인에서부터 주가는 10배 이상의 상승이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완벽하게 지금 휴림로봇 가지고 있는 주주분들에게 무엇을 드릴 거냐면 매매 전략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저 또한 증권사의 지금 움직임을 갖다가 파악하고 있습니다. 증권사들도 지금 현재 이 VIP, VVIP 회원들에게 강하게 지금 투자 전략 보고서 리포트를 갖다가 지금 전달하고 있는데, 자, 제가 이렇게 5대 증권사의 핵심적인 내용 해서 지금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삼성과 엔비디아의 직접적인 투자 또는 M&A 가능한가, 여기에 대한 핵심적인 내용을 갖다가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지금은 매매를 해야 됩니다. 완벽한 세력의 매집 신호가 잡혔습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 구간 마이너스 5% 밀린 구간이 여러분들 마지막 기회이다. 이 말씀을 좀 드리면서, 자, 지금부터 10배 이상의 상승도 예상되는 휴림로봇에 대한 완벽한 매매 전략을 제가 드릴 거니까 상단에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자, 010-5683-4421 상단의 번호 제 연락처로다가 여러분들 딱 두 글자입니다. 휴림. 자, 휴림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기시면은 제가 매매 전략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이 전략을 보시고 앞으로 10배 터질 가능성이 있는 휴림로봇 매매를 정확하게 하시라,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상단에 제 연락처로다가 휴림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다. 그러면 문자 남기신 분들께만 제가 매매 전략을 드리고 목표 주가 드리고 그리고 핵심적인 내용들 데이터 함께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말고 그냥 받아가시라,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다가 엄청난 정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역대급 주식 정보 실시간 무료 제공하겠습니다. 신청만 하시면 무료 급등주, 바로 매집주 종목이 여러분 눈앞에 바로 놓여지게 될 겁니다. 따라서 제가 드리는 무료 급등주와 매집주 종목은 완벽하게 여러분의 계좌가 바뀐다, 이 말씀을 드리겠는데, 이제 여러분의 계좌는 마이너스 계좌에서 회복의 계좌, 역전의 계좌로 가는 발판을 만들 수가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이 무료 매집주 종목을 통해서 여러분들 역전의 계좌로 완성시키라, 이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제가 드렸던 이 추천주 종목이 강하게 누적 수익률을 갖다가 쌓아가고 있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신청만 하시면 제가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다 드리겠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요, 이 앞전에 뭡니까? 바로 메타와의 협업 원익홀딩스 종목을 강하게 추천드렸습니다. 그 시기가 언제였냐면 작년 11월 14일 날 제가 원익홀딩스 종목을 2,500원 아래에서 매수하시라, 요 자리에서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그 결과 이 종목이 강하게 200% 이상의 수익이 예상된다 라고 말했지만 그대로 수익이 적중되었습니다. 플러스 200% 이상 주가 상승이 나오면서 강하게 제가 추천했던 종목에 대한 수익금을 모든 분들이 가져갈 수 있었고 지금도 들고 있고 원익홀딩스는 지금도 강하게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겁니다. 강하게 추가적으로다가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 무엇인가 많은 분들이 저에게 물어봅니다. 해서 제가 제2의 원익홀딩스 종목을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이겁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오늘 매집주 그리고 급등이 나올 종목, 내일 당장 여러분이 가져가야 될 종목이 무엇인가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계속해서 집중하시면 되겠는데, 자, 바로 제2의 원익홀딩스 종목은요, 엔비디아와 그 다음에 보스턴 다이나믹스와 협력으로 인해서 대박이 터질 종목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현재 외인과 기관의 강력한 매집이 이어지고 있는데, 지금 이 종목은요, 매수가가 18,890원 아래에서 잡으시면 완벽한 타점을 통해서 여러분이 아주 좋은 평단가를 가져갈 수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그리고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협력을 통해서 대박이 터질 종목, 바로 제2의 원익홀딩스 종목이 무엇인가, 어떤 종목이냐, 바로 여러분들 이 종목입니다. 이게 지금 바로 엔비디아와 그 다음에 보스턴 다이내믹스 협력으로 인해서 이 종목이 제2의 원익홀딩스 종목으로 완전히 지금 현재 찍혔기 때문에 지금 외인과 기관의 강력한 매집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종목은 지금 완벽하게 매수가가 18,890원 아래에서 잡으시면 되겠는데, 작년 10월 달에 상장을 했고 그 이후에 지금 추가적인 상승이 없이 그대로 박스피에서 눌림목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조만간 엔비디아 강력한 흐름에 대한 수혜가 예상이 되는 종목인데, 미국 강력하게 미국에서 이제는 강한 수혜가 일어날 가능성 매우 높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을 강하게 매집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을 드릴 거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 상단의 번호, 제 연락처, 자, 010-5683-4421 상단의 번호로다가 매집주 세 글자 아시겠죠? 매집주. 매집주라고 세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면은 제가 이 종목을 드릴 거니까 제2의 원익홀딩스 종목 놓치지 말고 꼭 받아가시라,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예상 수익률이 최소 200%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놓치지 마세요. 그래서 매집 전략은 현재 구간입니다. 눌림목 조정 구간에서 이 종목을 잡아간다면 아주 좋은 결과 얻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제2의 원익홀딩스가 될 이 종목 상단의 번호로 매집주 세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면은 이 종목을 드리겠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종목에 대한 브리핑을 해드릴 건데요. 자, 여러분들 지금은 무엇에 집중해야 되겠습니까? 바로 삼성전자 집중해야 됩니다. 지금 삼성전자의 이재용 회장님께서는 100조 이걸 갖다가 풀어서 완벽한 M&A, AI, 반도체, 로봇에서 완벽한 M&A를 갖다가 추진하겠다 해가지고 M&A 팀을 갖다가 신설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재용 회장님께서 찍어버린 반도체 숨은 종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의 M&A 팀이 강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 어떤 걸 봐야 되냐면 요 기사에서 강하게 지금 현재 부각되고 있는 종목이 무언지 아십니까? 바로 이 종목입니다. 지금 이 종목이 삼성전자 반도체 M&A 1순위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숨은 진주 종목이 바로 이 종목이 되겠는데 지금 이 종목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 앞전부터 삼성전자가 M&A 강하게 추진하겠다라고 하면서 1조 원을 갖다가 외국인이 쓸어 담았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이 관리했던 그대로 차트가 나와 있는데 최근에 주가가 불이 붙고 있습니다. 따라서 삼성전자의 반도체 M&A 1순위 종목 바로 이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지금 급등 초입 구간에 있는 현재 시점에서 공략을 한다면 여러분들 삼성전자 반도체 M&A 1순위 바로 이겁니다. 이 종목을 놓치지 마세요. 이 주식을 갖다가 지금 외국인이 몰래 바닥에서 쓸어 담았고 1조 원을 쓸어 담았고 해서 삼성전자 반도체 M&A 1순위 종목 여러분들 이 종목 제가 드릴 거니까 상단의 번호로다가 매집주 세 글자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기시면은 제가 바로 드리겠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거 봐야 됩니다. 제약바이오. 지금 이 종목 심상치가 않습니다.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6조 원에 대한 항암제 독점이 지금 현재 기대감이 큽니다. 그래서 항암 신약에 대한 새로운 강자가 지금 그 모습이 드러났는데 현재 시점이 완벽한 매수 타점이 되겠다. 해서 이 종목 제약바이오의 강자가 나왔는데 새로운 강자입니다. 해서 권장하는 매수가는 11만 7천원 이하에서 잡으세요. 해서 권장하는 목표 주가는 15만원에서 17만원 요 라인에서 분할 매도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종목은 상승 여력이 46%이십니다. 46%. 그리고 이 종목 만약에 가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손절가는 10만원 이탈했을 때 여러분이 손절하시면 되겠는데, 그런데 손절할 일이 없습니다. 따라서 지금 6조 원 항암제에 대한 독점적인 시장의 기대감이 있고 항암 신약에 대한 새로운 강자가 그 모습을 드러냈는데 지금 현재 구간이 완벽한 매수 타점이 되겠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상승 여력이 46%이십니다. 아시겠죠? 따라서 이 종목 제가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상단의 번호로다가 매집주 세 글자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기시면은 제가 이 종목 바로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릴 종목은 세 종목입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제약바이오의 새로운 강자, 항암 신약의 새로운 강자, 이 종목 제가 강하게 추천드리겠고, 두 번째 삼성전자의 반도체 M&A 1순위 종목, 이 종목 제가 함께 드리겠고, 그 다음에 이겁니다. 제2의 원익홀딩스가 될 이 종목, 세 종목을 제가 드릴 거니까 상단의 번호로다가 매집주 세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면은 제가 바로 드리겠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이 앞전에 계속해서 추천했던 종목들에 대해서 강한 수익이 나왔고 완벽하게 증명이 되었습니다. 그만큼 많은 분들이 저에게 수익을 진짜 잘 만들어 주신다.
이때까지 왜 혼자 했을까? 이러한 정말 감사의 메시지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큰 돈은 처음 벌어본다 해가지고 이 돈을 갖다가 딸내미 등록금 한번 내줘야겠다, 이러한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무료 제공하는 매집주 종목 세 종목을 제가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상단의 번호 제 연락처로다가 매집주 세 글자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기시고 여러분들 이 종목들 절대로 놓치지 말라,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